지금 풀이 엄청 우거져 있네요. 초록초록한 길이에요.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제시카입니다. 주말인데요. 큰 태풍이 지금 북상 중이라고 해서 비 오기 전에 한번 타려고 나왔어요. 아직은 그냥 먹구름만 있는데요. 바람은 좀 붑니다. 일단 달성보 쪽으로 가는데요. 다른 데까지 가보고 비가 오면 되돌아오고요. 예전에 감독님이랑 갔던 임도를 한번 찾아가 볼 거예요. 지금 태풍 힌남노가 북상 중이라고 하네요. 규모가 엄청 크다고 하니까 주말에도 다들 태풍 피해 없었으면 좋겠어요. 휘어 들어가다가 나뭇잎에 미끄러져서 넘어졌어요. 자전거도 괜찮고 물은 조금 긁혔는데요. 손가락이 좀 심상치 않아요. 구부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자전거 조금 더 타고 가다가 병원에 가든지 하겠습니다. 비 온 후에 데크길도 미끄럽지만 낙엽도 엄청 미끄럽네요. 여러분 완전 조심하세요. 저는 오늘 완전 제대로 실감했습니다. 이 길은 자전거가 다닐 수 있는 옛날 길인데요. 위쪽에 도로가 있어요. 그래서 이쪽 길은 조용하고 자전거 타기 좋습니다. 원래 길이 없었는데 자전거 전용 도로가 생겼네요.
달성보 가는 길 건너편입니다. 여기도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어요. 많이 다니진 않아서 평소에도 조용한 곳이에요. 건너편에 달성보 가는 길이 보입니다. 비가 이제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네요. 봉화산 전망대 한번 가볼까요? 봉화산 전망대를 몇 년 전에 새로 지었는데 자전거 표시가 있는 거 보니까 올라갈 수 있나 봐요. 한번 가봅시다. 봉화산 전망대로 가는 길인데요. <laughs> 전 이런 길이 너무 좋아요. 요즘 러닝을 좀 하니까 달리기에도 좋은 길인 것 같아요. 전망대 가는 길.
여기 못 올라가겠네요. <laughs> 야자 매트로 되어 있는데 저는 당연히 끌고 가야 되는 경사입니다. 와, 전망대 좋습니다. 봉화산 정상을 발굴하면서 봉수터와 산성의 유적터가 있었다고 하네요. 올라올 때도 만만치 않았던 곳인데 지금 특히 미끄러우니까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예전 기억을 꺼내서 <clears throat> 가고 있는데요. 여기가 개진임도인지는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진입하는 건 맞는데 정확한 입구가 맞는지는 좀 더 가봐야 알 것 같아요.
아이, 너 예쁘네. 안녕. 마을 회관까지는 길이 맞는데요. 여기서 산으로 올라가는 데가 어딘지 입구를 못 찾겠네요. 여기? 안녕. 길 있는 곳을 다 가봤는데도 다 막혀 있어요. 여기 동네 어르신한테 물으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올라갔던 개가 많았던 곳에 길이 맞다고 하네요. 그 옆으로 길이 있다고 하니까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이런 길치 다 일로 갔어. 저수지가 있고요. 안녕하세요. 와봤는데 입구를 몰라가지고 <laughs> 예산으로 가보려고. 고맙습니다. 예, 갔다 왔어요. 고맙습니다. 멍멍아. 또 왔어. 또 왔어. <laughs> 알아서 갈게. 일로 말하는 건가? 오른쪽 이쪽인가? 아까는 이 길이 안 보였는데. 길을 찾았어요. 오른쪽으로 길이 있네요. 아까는 왜 안 보였을까요? 길을 제대로 찾아서 올라가고 있는 이 길은 개진임도입니다. 아닐 수도 있어요. 숲은 좋은데 날파리는 역시 좀 있네요. 초록색이 이게 초록초록한 길이에요. 임도 uphill이 거의 끝났습니다. 꾸준하게 uphill인데요. 제가 원했던 곳이 맞아요. 지금부터는 up down 이어지는데 길이 엄청 멋있습니다. 작년에 감독님이랑 왔을 때는 나무가 거의 없던 때라서 전망이 <laughs> 확 트였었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같이 내려가 보세요.
임도가 꽤 웅장하고 멋져요. 지금 풀이 엄청 우거져 있네요. 정말 MTB 타기에 멋진 임도를 내려오면 개진 감자로 유명한 개진입니다. 제 생각에 그 임도는 개진임도가 맞는 것 같아요. 아니면 말고. 이제 여기 자전거 길을 타고 달성보 쪽으로 해서 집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하늘에 비가 곧 올 것 같더니 구름이 잔뜩 몰려오는데 금방 내리진 않을 것 같아요. 비가 오면 맞고 가도 될 것 같고요. 이제 3km만 더 가면 달성보입니다. 비는 아직 안 오고요. 바람은 너무 시원합니다.
달성보에 왔습니다. 한여름 같으면 들러서 <laughs> 콜라 마시고 가야 되는데 바로 가도 될 것 같아요. 지난번 왔을 때 금계국으로 가득했는데 풍경이 완전 변했네요. 오늘도 올라 재밌게 마쳤습니다. 손가락 때문에 좀 무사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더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. 손가락 움직일 수 있는 거 보니까 크게 다친 건 아닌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젖은 낙엽 조심하세요. 욕 아닙니다. 태풍도 조용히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